제가 이런 거 비판 잘 안 하거든요.
예.
비판해봤자 어차피 맞춰가야 되는 거니까. 아, 근데 이번 수능처럼 생각 없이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게 없었어요. 책상 앞에 마주 앉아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예.
근데 문제는 시스템이랑 안 맞아요.
그러면은 그 수능이 궁금해요. 올해 수능이 어떻게 나올지.
예. 예. 제가 단정을 짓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제 성격이 진짜 소심해서 이렇게 이건 전부 다 이렇게 하면 돼.
아.
이게 진짜 이렇다. 네가 가서 확인해봐라. 이게 되기 전에는 그런 얘기를 잘 안 해요. 근데 이번 수능이 개편이 될 때 단언했던 게 몇 개가 있는 게, 수능이 난이도 면에서 정상적인 시험으로 바뀌고 있다. 극고난도 문제는 이제 안 나온다. 선을 이렇게 확실히 좀 긋고,
성실하게 공부한 학생들이 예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구조다.
예. 오히려 중상위권, 상위권 정도 학생들은 예전 수능이 더 편했을 거예요. 왜냐면 30번이 너무 난이도가 높으니까 아무리 내 친구가 수학을 잘해도 그걸 풀 수 있는 확률이 생각보다 높진 않거든요.
버려. 예.
나는 그걸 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예.
예. 예.
그리고 나서 그 앞에까지는 그래도 할만하니까 갭이 크지가 않았었던 이런 차이는 있는데, 예, 그러니까 정답률로 보면은 예전에는 50% 내외였던 문제가 수능 때 한 문제거나 없었어요.
예. 한 문제 차이만.
21번이 뭐 40% 언저리?
예, 예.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수능 이제 직전 있잖아요.
예.
개정되기 전부터 이미 재작년 수능이었나 10번 문제가 정답률이 60%인가 70%대로 내려갔고,
턱 막히는 거죠. 그럼 10번부터.
예.
예.
15, 16, 17번 때, 막 18번 때, 이때는 예전에는 70%, 70%, 70% 이렇게 가던 게 갑자기 이제 40, 50, 60 여기서 이 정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음.
그리고 대신에 30번이 정답률이 8, 9%대, 예전에 4%였는데 두 배 정도 올라간 거죠. 그것도 낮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그건 낮은 게 아니고 그냥 맨 뒤에 있어서 앞부분이 계산이 양이 많아지니까 30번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다 그런 얘기 하죠. 집에 가니까 풀린다. 이제 이미 그게 몇 년 전부터 진행돼 왔던 작업이에요.
전체적으로 뭔가 빡빡하면서 탄탄한 시험인 거예요.
예. 예. 올해 뭐 모의고사 나왔던 것도 아이들이 다 하는 얘기가 30번은 시간 없어서 못 풀었다고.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미적분이 선택 과목이잖아요. 수능의 역사에서 선택 과목을 어렵게 냈던 적은 없어요. 정치적 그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사회적인 느낌의 정치라는 단어를 쓰면 정치적인 부담감이 큰 게 없거든요. 미적을 본 아이들이 폭 망하고 확통한테 특별하게 유리해지고 이거는 그랬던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미분과 적분이 심화 선택으로 있었을 때 그쪽에서 고난도 문제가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선택 과목으로 딱 오는 게 미적. 고난도 문제를 내려면 얼마든지 어렵게 낼 수 있고, 기하도 마음 먹으면 정말 어렵게 낼 수는 있어요. 문제는 확통이 같이 선택으로 딱 있는 게 문제예요. 확통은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100% 소화를 못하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어렵게 내면 이건 소송이 걸려요. 그러니까 확통의 난이도 상한선이 분명히 뚜렷하게 제한이 있어요. 미적 기하를 그 이상으로 높일 수가 없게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수1 수2에서 그 정도의 고난도를 낼 수 있냐. 정상적인 교육과정을 따라서 냈을 때 수1 수2도 말도 안 되는 난이도를 높일 수는 없어요. 그냥 계산을 지저분하게 해야 되는 거 외에는, 아니 개념이 어려워질 수가 없거든요, 더 이상. 저는 그 준비를 몇 년 전부터 해왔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그 작업이라는 게 작업인 거죠.
예. 그러니까 미적에서의 난이도를 낮추면서 전체적인 난이도는 높인 거죠.
네. 아, 그 작업을 선생님이 하셨.
밸런스를 맞춘. 아니요, 그냥 평가원에서 계속 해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아.
왜냐면 제가 어느 순간 보니까 30번이 갑자기 쉬워진 거예요. 왜 쉽게 내지? 근데 앞부분 계산은 어려워졌고, 보니까 아, 좀 있으면 교과과정 바뀐다. 미적 어렵게 절대 못 낸다. 근데 1컷은 유지해줘야 된다, 얘네가. 이거를 이제 조절을 해오다가 3월 모의고사, 4월 모의고사도 그런데 6평만 해도 작년 수능이랑 과목의 편제가 바뀌었을 뿐이지 문제의 결이 이질적이지가 않아요.
음, 음,
작년 수능 문제에서 기하 빼고 위치만 바꾸는 느낌이에요. 그냥 문제 배치만 앞부분 수1 수2, 뒷부분에 미적 이렇게 해놓은 느낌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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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너무 자연스럽게 수능은 넘어왔어요, 이제는.
아, 성적은 약간 극과 극으로 나뉠 수.
근데 이제 1컷이라는 것도 조금 의미가 없어지긴 했는데, 예, 통합 때문에 그것도 여담인데 내년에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통합 때문에요. 네, 네.
예.
진짜요? 따로 해요?
어차피 정시는 이과 미적 기하 선택한 애들이 그쪽으로 갈 거고 확통 선택한 애들이 이쪽으로 갈 거라서 문제가 안 생기는데, 수시 최저가 이게 말이 안 돼요, 문과 학생들이.
네, 네, 네,
제가 예전에 Dschool에 문과 학생들은 수학을 좀 편하게 해야 된다 글 올렸다 엄청 논란이 된 적도 있었는데, 문과 학생들이 수학을 못한다가 아니고 시간 투자가 갭이 다른 거예요.
네, 네,
이거는 6월이었죠. 확통 선택자하고 미적 선택자가 전국 단위 원점수 차이가 20점이 났거든요. 1, 2학년 때부터 문과 지망하고 이과 로드를 탄 학생들의 수학에 대한 마인드와 완전히 달라요. 능력의 문제가 아니고.
네,
그래서 문과 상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는 학생들도 1등급이 좀 힘들 수도 있는, 그럼 최저를 맞추는데 엄청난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네. 음, 네.
당장 이건 좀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닌가.
문과 애들이 미적을 선택하는 애들이 많지는 않을까요?
그게 예전 교육과정에서도 대단히 비추.
근데 이제 미적의 표준 점수가 높아져 버리니,
예. 입시는 저는 무조건 가성비라고 생각하거든요. 투자한 만큼의 그런 이게 있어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문과에서 타과목의 압박, 그 다음에 내신에 대한 압박이 입시의 구조상 이과생보다 훨씬 더 강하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미적을 선택하면서까지 할 수 있는 문과생이 한 학교에 한 명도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제가 문과 최상위권 학생들 가르쳐 봐도 내신이 1등급이 나오는 거랑 이건 달라요. 미적을 소화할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는, 그 로드맵을 타려면 중등 과정부터 이과에 준하는 수학 양을 유지를 해오면서 문과 과목의 공부 준비도 하면서, 문과는 진짜 별의별 걸 다 준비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어떤 거요?
교과 외 스펙이 문과는 유의미해요.
아,
수시구조에서 이과에서는 그게 영향을 미치는 경우를 생각보다 못 봤는데 이과는 아이들이 대놓고 얘기해요.
음.
자기가 비교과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다고.
<laughs> 예.
수시로 간 학생도 결국엔 내신이다 이건.
예.
근데 문과는 문과에서 최상위권은 무서운 아이들이 수학도 잘하기 때문에 이과 최상위권은 수학은 잘하는 애들인데 그런 학생들이니까 제가 예전에 그 문과 최상위반을 맡았었을 때 저희 반 학생들이 최소 2개국어 이상을 했었어요.
수학?
그러면서 내신 거의 전 과목 다 잘하고 비교과도 딱 이러니까 그게 입시에 영향을 미쳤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그렇게 수시로 대학을 간 애들은 전부 다 스펙이 그 비슷한 라인에 있으니까 이것 때문인 건지 이런 애들이 그렇게 간 건지를 저도 사실 그 부분은 조금 물음표가 있기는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과 학생들은 하지 말란 얘기를 좀 많이 하죠.
음.
비교과 제발 하지 마.
음.
필요 없대. 너 서울의대 가려고 해도 필요 없대. 내신을 잘 보면 어차피 교내 상위나 이런 것도 잘 챙겨주거든요. 그래서 이건 학생 피셜 그냥 1, 2, 3학년 때 열심히 했더니 수시 원서 딱 쓸 때쯤 되니까 자기도 모르는 상위 한 20개는 있더라.
아우, <laughs> 아우.
근데 이거는 다 공통적이긴 해요. 다만 이제 그게 결과에는 영향을 미쳤던 것 같진 않다.
그래요. 예. 음.
결국엔 이제 성적이었던 것 같다 이러죠.
그러면은 선생님의 주 관심사는 아니지만 문과의 최저 충족률은 정말 비상이네요.
아, 올해 엄청 심각할 것 같아요. 이거는 저는 의아했었거든요.
예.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만든 거예요. 제가 이런 거 비판 잘 안 하거든요.
예.
비판해봤자 어차피 맞춰가야 되는 거니까.
음.
아, 근데 이번 수능처럼 생각 없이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게 없었어요. 책상 앞에 마주 앉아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예. 음.
근데 문제는 시스템이랑 안 맞아. 그러니까 당장 딱 뚜껑 열어봤는데 서울에 있는 이를테면 강남 교육특구 아니면 비평준화 학교에서 20점 차이가 난 게 아니고 전국에서 20점이 차이가 난 거예요. 수원 수투만 따로 선택 과목별로 했을 때 이건 진짜 심각한 차이인데 그걸 예상을 못했던 게 정말 멍청한 것 같고, 왜냐면 지금 입시에서는 최저라는 항목이 그래도 존재하잖아요.
예.
문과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 갭을 채우는 게 엄청나게 힘들 거예요.
지금 20점이 미적을 선택한 애들이랑 확통을 선택한 아이들의 투가.
예. 선택한 학생들의 수원 수투 평균. 당장 과목에만 연계성만 생각을 해도 미적을 선택한 학생들이 수투를 보면 한두 문제는 전혀 관계가 없기는 한데도 킬러 문제들은 오히려 좀 상관이 없어요.
네. 음. 음. 음.
아예 그래도 이게 문제 푸는 리듬 자체가 달라요.
음. 음.
속도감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전에 그래서 수능 한 번 했던 적 있잖아요. 그 등급제.
있죠. 아, 한 번 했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돼야 돼요. 근데 이거는 안 그러면 이건 계속 문제가 피해를 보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음.
정상적으로 나는 이제 문과 쪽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해야지 라고 했던 그 길이, 이게 길을 바꾸면 해결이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이거. 아, 그러니까 입시가 바뀌었으니까 나는 루틴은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차이가. 그러니까 확통 선택 한 학생들의 성적을 매기는 방식이라든가 이게 바뀌지가 않으면 너무 피해가 클 것 같아요. 예.
공통 과목에서 잘 보는 게 전체 과목의 반영이 크다는데 저 공부했거든요.
예. 예.
선택 과목이 어려운, 그러니까 미적이죠.
예. 예.
미적을 선택한 그 집단 안에서 공통 과목을 잘 보는 게 표준 점수가 제일 높게 나온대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도 문과는 배제되는 거죠.
예. 그냥 이렇게 아이디어만 모아서 현실은 모르고 아니면 무시하고, 제가 보기엔 진짜 좀 심하게 얘기하면 그냥 점심 메뉴 고르듯이 정한 것 같아요.
그러면 문과 애들은 확통을 일단 무조건 만점을 받아야 되겠네요.
예. 근데 선택 과목은 그게 확통의 문제가 아니고 모든 과목이 지금 그렇게 가요.
예.
심지어 요즘에 고3 이과 학생들의 이슈는 일단은 100점을 못 맞는 학생이라고 치고, 그러니까 96이냐 92냐 아니면 88이냐, 그럼 한 문제 싸움을 해야 되는 애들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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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문제 더 맞히면 가는 대학이 바뀔 수 있는, 딱 고층 위에 있는 학생들이 가장 큰 수학에서 이슈가 30번을 버릴 거냐 22번을 버릴 거냐 이슈예요.
예. 예.
22번이 30번보다 어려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고 30번이 내가 못 풀 거란 보장이 없는 거예요.
30번은 선택 과목 중에서 제일 어려운 과목, 22번은 공통 과목 중에서 제일 어려운 과목.
예. 예. 30번이 난이도가 높아질 수가 없으니까 오히려 얘네를 좀 더 푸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게 무조건 그래서 이제는 버릴 수가 없어졌어요. 예전에는 이제 이 정도 시기가 되면 30번은 그러니까 막 100점 목표 가시권에 있다. 모의고사 성적이 96 아니면 100이다. 솔직히 이런 사람 아니면 이제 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냥 문제 열어보지 마라. 이제 이게 한 5, 6년 전의 뉘앙스였으면 지금은 야, 이게 30번을 버리기가 힘들다.
예.
이제는 문제를 봐야 된다. 22가 훨씬 더 어려울 수도 있고, 아니면 15번이 어렵다기보다는 시간이 풀 수는 있는데 한 10분, 15분 이렇게 걸릴 수가 있거든요.
15번은 어떤 문제예요?
그 객관식 마지막 문제. 그럼 주로 지금 수원 쪽에서 좀 나오고 있기는 한데, 거기가 문제가 어렵다기보다 수열 쪽에서 나왔던 몇 개의 문제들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아, 예. 잠깐만요. 저 꺼졌는데요? 15번? 그러면은 정시에서 어느 정도 이상의 학교에 지원을 하려면은 어느 정도 점수를 받아야? 네.
이과는 일단은 무조건